안녕하세요 여러분, 장신 김홍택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오랜만에 돌아온 온택트 레슨 시간입니다. 오늘은 주동화님의 영상을 보고 한번 레슨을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주동화님은 구력이 6개월이라고 하시고요. 기본 구질이 드로우인데 훅이랑 푸쉬가 많이 난대요. 모든 문제가 다 있으신 건데, 요새 오픈 스탠스로 서서 훅이 좀 덜해졌는데, 그래도 훅이랑 푸시볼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영상을 봐볼게요. 훅이랑 푸시면 <laughs> 모든 문제가 다 있는 거거든요. 일단 구력이 6개월이라고 하셨는데 되게 좋아요. 좋은 것만 보면 다 좋아요. 원래 아마추어 분들 레슨할 때는 좋은 것만 봐야 돼요. 안 좋은 거 보면은 안 돼요. <laughs> 좋은 거를 좋게 더 발전시키면 돼요. 일단 주동화님은 일단 그립이 좀 훅 그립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많이 훅 그립을 잡고 계세요. 근데 이게 뭐 훅 그립을 잡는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가 될 만한 건 이제 훅 그립을 잡아서 공이 왼쪽으로 엄청 많이 돌았을 때가 문제인데, 일단 뭐 훅이 많이 난다고도 하셨잖아요. 푸쉬가 한 번씩 난다고 하시는데, 제가 봤을 때 이 그립을 잡았을 때 무조건 훅이 나는 게 거의 정상이고요. 만약에 푸쉬가 난다고 하면은 제가 아까 이분 옆면 스윙을 봤는데 백스윙 top에서 손 모양이 이제 보통 훅 그립을 잡으면은 되게 손등이 많이 펴져요. 손등이 많이 펴지면서 헤드가 하늘을 보게 되는데 이분은 반대로 많이 접혀요. 그러니까 훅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접히면은 클럽이 다시 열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훅 그립을 잡았음에도 한 번씩 우측으로 밀릴 수가 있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엔 훅 그립을 뭐 그대로 잡으셔도 되고, 훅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 손등을 좀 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무조건 한 구질이 나게. 일단 구질은 무조건 한 구질이 나야 고치기가 쉬워요. 그래서 저는 훅 그립을 잡고 손등을 펴서 일단 확실하게 왼쪽으로만 가게끔 치시고, 이제 이 훅을 줄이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직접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주동환님 그립이 굉장히 스트롱이에요. 스트롱. 네, 이거 무조건 뭐 스트롱 그립을 잡는다고 해서 나쁜 건 절대 아니고요. 일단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면 일단 확실하게 왼쪽으로는 공이 잘 갈 수 있어요. 스트롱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제 손등을 펴주면은 확실하고 일정하게 계속 왼쪽으로 공을 보낼 수 있는데, 뭐 스트롱 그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손등을 다시 이렇게 접게 되면 페이스가 다시 열려요. 그래서 이제 훅 그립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공이 우측으로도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일단은 푸시나는 볼을 먼저 저는 잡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훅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손등을 펴서 확실하게 왼쪽으로 가게 한번 쳐볼게요.
네, 이렇게 계속 왼쪽으로 가게. 일단 무조건 공은 한쪽으로 계속 가면은 반대쪽으로 공을 피는 건 쉬워요. 그리고 이렇게 훅이 났을 때 이 훅을 줄이는 방법은 그립을 조금씩 바꾸긴 해야 돼요. 훅 그립에서 조금씩 조금씩 스퀘어로 잡는 방법도 있고요. 그립을 돌려 잡는 게 너무 불편하다 하면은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몸을 되게 빨리 돌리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몸을 빨리 돌리기보다는 그립을 바꾸는 게 좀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한번 해볼게요. 그립을 스트롱으로 잡는 게 아니고 스퀘어로 잡고, 반대로 약간 약하게 잡고 쳐볼게요. 윗그립으로 잡고 이제 또 손등을 펴서 쳐볼게요. 그립만 바꿔도 이 공 도는 양이 쭉 달라져요. 근데 나는 이제 그립을 바꾸기가 좀 어색하고 불편하다. 아니, 처음엔 아마 어색할 거예요. 처음에는 그립이 되게 어색해요. 근데 일단은 제일 적은 연습으로도 바꿀 수 있는 게 그립이라고 보고요. 그리고 이제 그립을 못 바꾸겠다 그러면은 원래 잡던 대로 스트롱 그립을 잡고, 되게 느낌이 이상한데 몸을 되게 빨리 돌려야 돼요. 보통 클럽이랑 몸이랑 같이 돌리는 게 기본이라고 하면 그냥 몸부터 돌아가는 느낌? 이것도 한번 쳐볼게요. 그립을 스트롱 그립으로 잡고 몸을 빠르게. 이것도 아마 훅이 좀 났을 건데, 몸을 되게 빨리 돌려야 돼요. 저도 지금 엄청 빨리 돌린 건데 생각보다 더 많이 돌려야 이게 조금 훅이 펴진다라는 거 아니까 되게 심하게 돌렸는데, 아마 직접 해보시면은 좀 상상 이상으로 몸을 좀 더 빨리 돌려야 구질이 펴질 거예요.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하신 걸로 하셔도 돼요. 깎아치는, 이제 반대 구질로 깎아치는 샷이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깎아치는 이 스윙 궤도를 바꾸는 샷보다는 원래 자기 스윙에서 그냥 몸 회전을 빨리 한다던가 그냥 그립만 바꿔주는 이런 기본 동작으로 구질을 좀 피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깎아치는 방법은 저희 같이 프로 선수들은 솔직히 페이드도 치고 드로우도 치고 연습량이 많으니까 솔직히 저희는 이 모든 방법을 다 쓰는 게 맞는데, 아마추어 분들은 아무래도 연습량이 적잖아요. 그래서 아마 페이드 계속 연습, 페이드로 이 드로우를 줄이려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 다시 또 공이 우측으로 또 밀릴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또 반대로 밀리는 볼을 잡으려고 다시 반대로 또 드로우를 막 쳐야 되는데, 그럼 너무 이제 시간 낭비니까 저는 이제 그립 아니면 몸 회전 두 가지로 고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주동화님의 고민인 훅과 푸시볼을 좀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한 구질로 일단 먼저 구질을 고치신 다음에 훅이 덜 나게끔 이렇게 연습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네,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께서도 주동화님처럼 훅과 푸시볼로 고민이 좀 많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연습해 보셔서 좀 더 나은 구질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온택트 레슨에 영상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또 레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